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김대리입니다. 매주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 시점 가장 맛있는 가성비를 가진 다섯 개의 게이밍 노트북을 찾아왔는데요. 가성비 선봉 백만 원 초반 빅터스 십육부터 줄돈 주고 좋은 거 산다는 레노버리전프로까지 준비했습니다. 적정 가격을 말씀드릴 건데 이 가격과 같거나 저렴하다면 그냥 사셔도 되니 더 보태지 마시고 이 정도 선에서 정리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배송을 늦출 수 없으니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시장의 가성비 frontline HP 빅터스 십육의 이십사 년형입니다. 지금 백삼십만 원대로 할인 중이라 괜찮은 가격이지만 만약 백이십만 원대로 진입한다면 바로 사시면 됩니다. 이십사 년형 빅터스의 가장 큰 포인트는 역시 씨피유인데요. 라이젠의 최신 팔천 번대 호크포인트를 탑재했습니다. 인텔 십사 세대에 대응한 에이엠디 쪽의 에이아이 쪽을 강화한 리프레시 모델이에요. 에이아이 전용 엔진인 엔피유가 탑재되었는데 이전 칠천 번대 시리즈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보통 작업용은 인텔로 추천드리는데 에이아이 연산 분야는 라이젠도 기대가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해상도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이전 제품과 같은데 주사율이 백사십사 헤르츠에서 백육십 헤르츠로 높아졌네요. 장착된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티지피는 백이십 와트로 충분해서 먹스 스위치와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 기능을 오롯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빅터스가 이걸로 풀에이치디급 게이밍 환경은 종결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램과 에스에스디도 십육 기가와 오백십이 기가로 무난하고 피디 충전까지 가능해서 부가 기능도 좋습니다. 가격보다 더 꽉꽉 채워져 있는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이라서 같은 가격대인 경쟁자가 거의 없습니다. 이십사 년형도 잘 뽑아준 것 같아 역시 빅터스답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시 봐도 작년 블프 때 일일구 빅터스로 역대가로 불탔던 제품인데 사전 예약임을 감안하더라도 좋은 가격입니다. 백오십만 원대는 좀 부담스럽고 백만 원 초반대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셨다면 역시 올해도 빅터스 십육 사공육공을 추천드립니다. 돌고 돌아 오멘으로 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보태보태병과 그돈식병으로 백만 원부터 시작했다가 이백만 원 넘는 하이엔드 모델도 구경했다가 결국 돌고 돌아 오멘으로 많이 가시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에이치피 오멘은 어디에 내놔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판매량이 높은 오멘 십육 사공육공 모델을 소개해드립니다. 현시점 최종가 백오십만 원대인데요. 역대 최저가는 아니지만 일 테라 옵션 제품이라서 이 정도면 괜찮은 가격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오멘을 에이엠디로 가야 할지 인텔로 가야 할지 고민이시죠? 대략 할인받아서 사면 백오십만 원대로 가격도 비슷하고 성능도 비슷할 것 같아 보입니다. 여러 복잡한 말들이 많지만 일반 사용자 수준에서는 게임 몰빵 에이엠디, 작업용과 밸런스는 인텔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일반적인 게이밍 환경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할인폭이 더 크고 리뷰가 더 많은 오멘 십육 에이엠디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착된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는 세계 최초로 오 나노 공정이 적용된 씨피유로 시네벤치 삼만 천삼백이십사 점을 기록해서 십오 퍼센트 빠른 성능과 오십사 퍼센트 향상된 배터리 효율을 달성했어요. 여기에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사십 와트와 십육 점 일 인치 큐에이치디 해상도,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 삼백 니트의 밝기는 더할 것 없이 탄탄한 모습입니다. 십육 기가 램, 일 테라 에스에스디로 기본기도 좋고 피디 충전, 쿨링 성능 같은 부가 기능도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부터 사진, 영상 편집 등 전문 작업도 준수한 스펙이라 메인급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네요. 형제 시리즈인 빅터스보다 대략 이에서 삼십만 원 정도 차이 나서 항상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 오멘은 판매량으로 그 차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먼저 찾아보는 그런 거 있죠. 게임, 작업 모두 가능하고 윈도우 십일 설치돼 있고 가격까지 괜찮은 제품. 그 제품이 바로 딱 이 제품 오멘 십육입니다. 소곤소곤 말씀드리면 어디 가서 오멘 샀다고 해도 그 돈씨는 듣지 않으실 거예요. 가성비 포지션이었던 터프 라인까지 이제 결점 없는 완성체를 출시했네요. 에이수스 이공이사 터프 게이밍 에이 십육 사공육공 버전입니다. 지금은 정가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할인된 백육십만 원대인데요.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셨다가 백오십만 원대로 진입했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이수스의 터프 시리즈는 어딘가 한 군데를 덜어내서 가성비 라인으로 꾸준한 판매량을 이끌어 왔었는데요. 이번에 이십사 년 신제품은 모자란 점이 없는 모습이에요. 씨피유는 무려 라이젠 나인 칠팔사오 에이치엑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사십 와트, 램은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넉넉한 일 테라, 윈도우는 미포함입니다. 탑재된 라이젠 나인 칠팔사오 에이치엑스는 인텔 아이 나인급의 최상급 씨피유로 게이밍 노트북 씨피유에 있어서는 끝판왕 씨피유입니다. 또 티지피 백사십 와트의 알티엑스 사공육공은 사실 코멘트할 것이 별로 없네요. 성능에 있어서는 가성비라는 말이 무색할 성능을 가졌습니다. Ray tracing, MUX switch를 활용해 배그를 비롯한 스팀의 고사양 게임들도 척척 가능하고 라이젠 에이아이 신기능으로 크리에이터를 위한 전문 작업에도 충분합니다. 항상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었던 디스플레이 부분도 향상되었는데요. 십육 인치 큐에이치디 디스플레이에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드디어 사백 니트의 밝기를 채택했습니다. 이제 터프는 실내용이다 라는 문구를 교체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무게도 이 점 이칠 킬로그램으로 비교적 가볍고 피디 충전도 지원해서 에이수스에서도 슬슬 다시 터프를 밀어주려는 계획이 엿보이네요. 사실 기존 모델보다 약간 오른 가격이지만 디스플레이가 항상 아쉬웠던 제품의 환골탈태로 급에 맞는 가성비 제품이 되었습니다. 고성능 라이젠 씨피유와 부족함 없는 스펙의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보통 가격대 순으로 저렴한 제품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는데 항상 뒤쪽에 소개해드리는 게 너무 아쉬운 제품입니다. HP 오멘 십육 슬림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출시가 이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했는데 현재가 이백십만 원대라서 거의 역다가 수준으로 괜찮은 가격입니다. 인텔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의 초고성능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삼십 와트, 에스에스디 일 테라, 램 삼십이 기가의 관대한 모습에 윈도우 십일 홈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통 레노버 상위 제품들이 이렇죠. 줄돈 주고 좋은 거 산다. 에이치피에서 가성비 빅터스가 잘나가는 와중에도 플래그십 제품만큼은 신경 써서 설계한 모양입니다. 성능과 휴대성, 편의성까지 개인 사용자에겐 최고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탑재된 인텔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삼십 와트에 대한 내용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게이밍부터 전문 작업까지 모두 쾌적하게 그리고 최상으로 가능한 스펙이에요. 이 제품에서 특별히 장점이라고 여겨지는 건 디스플레이 같은 편의성 부분인데요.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와 사백 니트 밝기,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임에도 이 점 영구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가 큰 장점입니다. 단순히 성능 좋은 씨피유, 지피유를 탑재했음에도 가성비를 높이기 위해 밝기를 낮추거나 경량화를 놓쳐서 사용 환경에 limit가 걸리는 제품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론 전자제품의 가격이라는 게 비쌀수록 좋다고는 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극단적인 휴대성, 최고의 성능 이런 것보다 그냥 노트북 가지고 수업도 듣고 업무용으로 사용했다가 집에서 시즈 모드로 게임도 하는 불편 없는 그거. 큰맘 먹고 몇 년 쓸 노트북 사는데 너무 가성비 말고 쭉 잘 쓸 수 있는 노트북 찾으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딱 좋은 제품입니다. 큰맘 먹고 사는 좋은 노트북이죠. 정식 출시가 이백오십만 원이라는 게 단점이었는데 지금 이백만 원 초반이라면 이 급에서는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드디어 소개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게이밍 노트북의 모범 답안입니다. 레노버 이공이사 리전 파이브 아이 프로 십육 아이알엑스입니다. 비싼데 싼 이백삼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단언컨대 개인 사용자 용도에서는 가장 좋은 노트북입니다. 솔직히 가성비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을 가격대이긴 한데 인텔 십사 세대 베이스의 고성능 노트북들의 좋은 가이드가 될 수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물론 이 가격대 안정 가성비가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데스크탑 대용으로도 무리 없는 수준의 인텔 십사 세대 아이 나인 일사구공공 에이치엑스와 티지피 백사십 와트로 밀어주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지피유를 탑재했습니다. 발더스 게이트 쓰리, 팰월드, 헬다이버즈 투까지 최상의 환경으로 부숴버릴 수 있습니다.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과 먹스 스위치까지 활용한다면 앞으로 쭉 주력으로 믿음직한 게이밍 노트북이 될 예정이에요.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 램 삼십이 기가, 윈도우까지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라 뒷판 따서 업그레이드를 하니마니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돈값을 하는 부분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삼백 니트 밝기가 괜찮다, 어둡다 그런 거 검색하시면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백 니트 베이스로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갖추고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G-Sync, anti-glare로 게임이든 작업이든 훌륭하게 해낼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 전작에서도 탁월했던 발열과 소음 관리는 역시 레노버의 기함다운 모습입니다. 리전프는 가성비로 접근한다기보다 좋은 제품을 줄 돈 주고 잘 산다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려운 사이에 지인에게 추천할 때 보통 이 제품을 추천하거든요. 단점 같은 장점인데 성능과 완성도에 걸맞은 가격대라 이리저리 어렵게 설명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이름값, 돈값을 하는 노트북입니다. 처음부터 레노버 리전프를 찾으신 분들, 가성비 비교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좋은 거 사서 편하게 쓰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 시점 가장 맛있는 가성비를 가진 다섯 개의 게이밍 노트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성비 선봉 백만 원 초반 빅터스 십육부터 줄돈 주고 좋은 거 사는 레노버 리전 프로까지 예산에 맞춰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노트북 관련 비교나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